현대인들의 그 주거 활동 그 동선을 보면은 방 높이와 구들방과 부엌바닥이 전부 다 수평인 것입니다. 여기에 이제 욕실을 만든다면은 한 20cm 정도 다운해 가지고 약간 깊이 만들어야 물이 이 방이나 거실로 넘치지 않고 또 좋기 때문에 욕실 분야만 조금 내려가는 것이지 방이나 구들방이나 부엌이나 거실이나 높이가 같은 것입니다. 그런데 구들이 건강에 좋다 해가지고 이 평면 구조상에서 구들방을 만든다면은 아궁이를 낮춰줘야 되기 때문에 부엌이나 거실을 이렇게 밑으로 파가지고 그 밑으로 들어가 가지고 불을 지펴야 되는 불편함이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구들방은 거실보다는 좀 더 높이 가지고 거실에서 바로 불을 떼는 그런 업체도 있는데, 그것이 어느 정도 많이 높아야 불이 내치지 않고 잘 들어가는데, 그렇게 너무 높인다면은 거실에서 구들방 들어가기가 너무 높으면은 불편한 것입니다. 그러니까 마른 장작은 뗄 수 있지만은 조금 추진 거라든지 조금 굵은 나무를 사용할 수 없는 것입니다. 불을 밀지 못하기 때문에. 그리고 그 연통이나 그 굴뚝을 굉장히 높이 설치를 해가지고 보기도 싫고, 또 위에 배출기, 흡출기를 달아가지고 여기를 뽑아내는데, 그런 것이 정서상도 안 좋지만은 그 나무가 많이 들어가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제 큰 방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부엌바닥이라든지 일반 방은 이렇게 온수 순환 난방을 해가지고 이중으로 직화식, 그러니까 전래 구들과 같은 직화식으로 구들방도 하고, 또 나머지 불이 들어가지 않는 곳은 그 보일러 설치해 가지고 온수 순환 보일러를 하는데, 이렇게 겸용을 하면 좋은 거지만은 경제적인 돈도 많이 들어가고, 또 그 두 가지를 겸용을 한다는 것이 불편하고 그 실용성이 없는 것입니다. 그냥 구들방을 하든지 그냥 그 온수 순환 난방을 하든지, 안 그러면 난로를 피해 가지고 그 전체를 공기 난방을 하든지, 이런 한 가지를 나가는 게 좋은 것입니다. 그래서 구들연구소에서 주장은 아궁이와 굴뚝은 지저분한 것이니까 그 밖에 실외에다가 조성해 가지고 그 잠깐 불을 지피면 끝내버려야지, 그 불 붙이는 것을 거실에 돌아가지고 모양이 좋고 거실에 보기도 좋고 또 거실에서 또 뭐 음식도 조리한다 이런 뭐 좋은 아이디어는 많이 생산해 내지만은, 사실은 그것이 오래 해보면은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. 벽난로도 멋있게 만들었지만은 손님이 온다든지 한두 번은 한 달에 한두 번은 할 수 있지만은 날마다 누가 백수 아닌 이상에는 그 앞에 앉아가지고 벽난로에다 불을 지피고 그 불을 쪼고 있겠어요. 그냥 따뜻한 구들방에 들어가 그냥 생활하는 게 낫지. 그래서 여러 가지 겸용은 보기는 좋지만은 그 실용성이 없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